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오스트리아 비엔나 호스텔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4명 사용하는 도미토리인데요. 다들 어디 나가고 없어가지고 이 틈을 틈타서 얼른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는 어제 막 도착해가지고 너무 피곤하고 뭔가 괜히 외롭고 우울하고 심란하게 있다가 오늘 정신을 차리고 핸드폰을 개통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자면 심카드를 사고 그 심카드를 제가 직접 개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걸 구매했고 어떻게 개통을 했는지 영상을 자세하게 찍어 보았습니다. 제가 산 유심칩은 호퍼라는 슈퍼마켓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11.99유로와 신분증을 들고 호퍼라는 슈퍼마켓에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준비물과 신분증을 챙기고 출발합니다. 일단 호퍼 슈퍼에서 유심칩을 파는 부스를 찾아야 해요. 슈퍼 안 어딘가 있는데 <laughs> 저는 잘 몰라서 직원한테 물어봤어요. 가서 보시면 심카드가 따로 이렇게 있고요. 오른쪽에 충전할 수 있는 금액이 이렇게 따로 있어요. 10유로랑 20유로가 있는데 저는 10유로만 사도 충분할 것 같아서 10유로짜리로 구매했습니다. 유심칩 가격은 1.99유로로 따로 구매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격을 보시면 유심칩 가격 1.99유로 그리고 충전요금 10유로 해서 총 11.99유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절대 이 종이를 버리시면 안 돼요. 여기 충전용 10유로 충전 금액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 잃어버리시면 10유로를 그대로 잃어버리시는 겁니다. 그리고 계산할 때 계산원이 여기서 등록할 건지 물어볼 거예요. 그럼 등록하겠다고 하고 신분증 달라고 하면 신분증 건네주면 됩니다. 그러면 신분증 사진을 찍고 뭔가 핸드폰 번호로 등록을 하고 바로 주는데 한 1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런 심카드 안에는 두 개가 들어있는데 하나는 유심칩, 그리고 다른 하나는 설명서. 설명서는 저도 제대로 안 읽었고요. 그냥 일단 심카드를 장착하시고 그 다음 예금액을 충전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핸드폰에 심카드 넣는 방법 알고 계시나요? 핸드폰 위쪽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네모나게 있고 점이 있어요. 그럼 이 점을 뭐 아무 핀이나 옷핀 같은 거 로고 꽂아서 찔러주면 이 심카드가 밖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심카드를 넣자마자 문자가 올 거예요. 문자로 당신의 핸드폰 번호가 무엇 무엇입니다 라고 알려줘요. 번호 앞에 43이 붙는데 이거는 오스트리아 번호가 플러스 43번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문자는 모바일 서비스 번호이니 이 번호를 저장하세요 라고 하는데 저장은 저도 안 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Mein HoT 어플을 다운받습니다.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나? HOT라고 읽어야 되나? 하고 한참 찾았었는데 광고를 보니까 그냥 HoT이라고 읽더라고요. HoT. 네. 그리고 여기 핸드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면은 화면이 이렇게 바뀌면서 문자가 하나 더 와요. 그러니까 이 번호를 넣으면 돼요. 번호는 로그인할 때마다 새로 주어지기 때문에 이걸 굳이 기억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로그인하고 난 다음 화면이 바로 이 화면이에요. 여기 이름이 뜨는데요. 호퍼 슈퍼에서 이미 신분증 등록을 했기 때문에 회원가입 없이도 로그인이 가능했고요. 이름도 자동으로 뜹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직 Guthaben을 넣지 않아서 0, 0, 0, 0이에요. 그럼 이번엔 메뉴로 갈 거예요. 메뉴에 가면 밸런스라는 화면이 있는데요. 밸런스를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뜨고요. 여기서 Set Now를 누릅니다. 그러면 Guthaben 등록하는 화면이 나와요. 그 중에서 우리가 산 카드 이거를 클릭하면 됩니다. 아까 제가 버리면 안 된다고 한 영수증 있죠? 거기에 이 부분, 이 숫자를 넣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Aufladen 클릭하면 충전이 되고, 그리고 충전을 한 다음에 Tarif, 요금이란 뜻인데요. 요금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 번호에 10유로가 있는데 그 10유로를 어떤 요금으로 사용할지를 선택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눌러주셔야 돼요. 그럼 Tarif 화면으로 바뀌고요. 여기서 원하는 요금제를 선택합니다. 저는 10유로를 샀기 때문에 9유로 99센트짜리 이걸 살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 버튼을 누르면 너 진짜 살 거야? 해서 confirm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보세요. 원래 10유로를 충전했는데 9.90유로짜리 요금을 선택했기 때문에 지금 10유로만 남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화랑 문자 충전됐고요. 데이터 충전됐습니다. 예헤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달에 한 달 사용 후기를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